수렁으로 끌려 들어가는 듯한 진군 속도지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. 저는 기다릴 수 있으니까요. 도망치기 전에 내 허가는 받았나요? 사냥감 씨?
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.
돈바람.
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.
수시로
공포는 숨길 수 없어.
백골에선 풀이 자라고 황무지는 상전이 되리라.
미끼는 정했어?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내가 위치한 방향의 위협이. 아, 이제 곧 사라질 거야. 내가 위치한 방향의 위협이. 아, 이제 곧 사라질 거야.
미끼는 정했어? 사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
오늘도 나쁜 놈들 응징했네. 알찬 하루야.